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macOS를 사용하면서 마주치는 불편한 점들과 이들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macOS를 처음 접하게 되면 여러가지 성가신 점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기능들은 그 나름대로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유저들에게는 편리한 기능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불편한 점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macOS의 데스크탑에 윈도우가 열려진 상태에서 데스크탑의 빈 공간을 클릭하게 되면 열려있던 윈도우들이 사라지면서 데스크탑 위에 파일이나 폴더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스크탑에 별다른 아이템을 놓거나 사용하지 않고 주로 파인더를 불러와서 사용할 경우 이 기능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을 정지시키려면 애플 설정으로 들어가서 데스크탑 및 Dock 탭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데스크탑 및 스테이지 매니저 섹션에 보면 배경화면을 클릭하여 데스크탑 표시 옵션이 있습니다. 이것을 항상에서 스테이지 매니저에서만으로 변경합니다. 이제 데스크탑을 클릭해보면 윈도우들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이 기능을 다른 방법으로 실행시킬 수도 있습니다. 애플 설정의 키보드 탭에서 키보드 단축키를 클릭해보면 미션 컨트롤 섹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데스크탑 보기 옵션의 키보드 단축키를 원하는 것으로 설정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또 다른 사소하지만 불편한 점으로 윈도우의 제목 부분을 더블 클릭했을 때 윈도우가 확대되는데 데스크탑 전체를 채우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윈도우 좌우에 공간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윈도우 제목 막대를 더블 클릭했을 때의 기능은 윈도우의 내용을 모두 보여지도록 확대는 되지만 그 이상으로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목 막대에 더블 클릭만으로 윈도우가 데스크탑을 모두 채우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애플 설정의 데스크탑 및 Dock 탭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쪽 부분에 윈도우 제목 막대 두 번 클릭 옵션에서 확대 축소를 채우기로 변경합니다. 그러면 윈도우 제목 막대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데스크탑 전체를 윈도우가 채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윈도우의 모서리와 메뉴 막대와 Dock 그리고 스크린의 모서리 부분에 갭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윈도우를 좌우로 붙여도 마찬가지로 마진이 남아 있습니다. 이 설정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 및 Dock 탭에서 아래로 조금 스크롤하면 윈도우 섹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치된 윈도우의 여백 포함 옵션을 체크 해제합니다. 이제 윈도우 tiling을 해보면 모서리에 마진이 없어집니다. 윈도우 제목을 더블 클릭해보면 역시 모서리에 마진이 없이 전체 스크린으로 채워집니다.
macOS가 업데이트되면서 윈도우를 모서리로 드래그하여 가져가면 자동으로 스냅되면서 tiling이 됩니다. 이 기능도 편리할 수 있지만 원치 않는다면 데스크탑 및 Dock의 윈도우 섹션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윈도우 섹션 중간에 화면 모서리로 윈도우를 드래그하여 배치 옵션에 체크 해제합니다. 그러면 윈도우를 스크린 모서리로 가져가도 자동으로 tiling 되지 않습니다. macOS의 데스크탑에서 볼 수 있는 특징으로 Dock이 있습니다. Dock에는 앱들의 아이콘이 위치하고 있는데 앱 아이콘 우측 섹션에 보면 최근 사용한 앱이나 열려있는 앱들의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이 부분이 필요 없이 Dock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섹션을 없애려면 데스크탑 및 Dock 탭의 상단 부분에서 Dock에서 제한된 앱 및 최근 앱 보기 옵션을 체크 해제합니다. 앱을 사용한 후에 닫았다가 재실행되게 되면 이전에 사용했던 문서가 다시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Pages 문서를 하나 열고 앱을 닫은 후 Pages를 재실행하면 이전 작업에 하던 문서가 그대로 열립니다. 이 기능 또한 어떤 유저들에게는 성가신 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애플 설정의 데스크탑 및 Dock 탭에서 윈도우 섹션으로 갑니다. 여기에 응용 프로그램을 종료하면 윈도우 닫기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에 체크하면 앱을 닫을 때 모든 문서들도 닫혀집니다. 그리고 앱을 재실행했을 때 문서 열기 윈도우가 대신 나타납니다. macOS 사용에서 가장 귀찮았던 사항들 중 하나로 너무 많은 알림이 나타나는 것도 있습니다. 이 점을 수정하려면 애플 설정으로 들어가서 알림 탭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맥의 설정된 응용 프로그램들의 알림 리스트가 보여집니다. 이들 앱 중에서 너무 많은 알림을 내보내는 앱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에 알림 허용 옵션에서 이 앱의 알림을 받을지 결정할 수 있고 알림이 표시되는 방법 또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알림 설정으로 사파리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웹사이트 탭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좌측 사이드바에서 알림 섹션을 클릭합니다. 이 섹션에는 웹사이트들 중에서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한 사이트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알림 설정을 허용이나 거부할 수 있고 아니면 사이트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하단에 웹사이트가 알림을 보낼 수 있는 권한을 요청하도록 허용 옵션에 체크 해제합니다. 이렇게 하면 실수로 알림 설정을 허용하도록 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검색 기능은 맥의 장점 중 하나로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검색되는 결과물의 리스트가 너무 긴 경우에는 검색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많은 경우에 대부분의 검색 결과물들은 필요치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팁이나 서체 같은 항목들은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애플 설정의 스포트라이트 탭을 클릭하면 볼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 리스트에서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은 항목들에는 체크 해제합니다. macOS에서 앱을 전체 화면으로 실행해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앱을 전체 화면 모드로 실행하면 그 앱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좋지만 메뉴 막대도 같이 사라지기 때문에 필요한 메뉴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마우스를 스크린 상단으로 매번 가져가야만 합니다. 전체 화면 모드에서도 메뉴 막대를 항상 보려면 애플 설정의 제어센터 탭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메뉴 막대와 제어센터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로 스크롤하면 자동으로 메뉴 막대 가리기 및 보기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항상 데스크탑에서만 전체 화면일 때 보지 않음을 선택할 수 있는데 옵션 이름이 혼동스러울 수도 있지만 보지 않음을 선택해야 메뉴 막대가 가려지지 않고 항상 표시됩니다. macOS 사용 중에 불편할 수 있는 기능으로 스크린샷 저장도 있습니다. 키보드에서 Command 키와 Shift 그리고 숫자 오 단축키로 스크린샷 컨트롤 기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스크린샷 캡처가 끝나면 디폴트 옵션으로 데스크탑에 썸네일이 잠시 보여지고 사라지면서 이미지가 데스크탑에 저장이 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은 스크린 캡처된 이미지가 특정 장소에 저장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다시 Command Shift O 단축키로 스크린샷 컨트롤을 불러옵니다. 스크린샷 컨트롤에서 옵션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팝업 메뉴가 뜹니다. 다음으로 저장 메뉴들 중에서 원하는 위치에 스크린 캡처를 저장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위치 메뉴를 사용하면 원하는 폴더를 선택하든지 아니면 미리 보기 메뉴를 선택하여 미리 보기 앱에서 이미지를 확인한 후 저장 옵션을 사용하여 특정 장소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으로 파인더에서 나타나는 경고창이 있습니다. 주로 파일의 위치를 이동할 때나 삭제할 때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가장 자주 나타나는 경고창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파인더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고급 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옵션들이 보이는데 확장자를 변경하기 전에 경고 보기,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에서 제거하기 전에 경고 표시, 휴지통을 비우기 전에 경고 보기 등이 대표적인 파인더 경고창입니다. 이들 중에서 사용자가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것에 체크 해제합니다. 이상으로 macOS 사용 중에 불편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